오케이. 쟤네 내려오고 있죠.
네, 50개 계속
오케이, 우리 왕관에서 디모하시고. 콜란 몇 렙? 디펜 조심해줘. 바로 디펜 준비.
콜란 7레벨,
7렙.
디펜 해줘. 디펜 먼저 해줘.
7렙 들어온다.
오케이, nice. 바로 north engage. 5, 4, 3, 2, 1. 이거 바로 south로 빼요. South 빼. 디펜 한번 해줘.
얘네 턴 뺐어, 턴 뺐어, 이미. 턴 뺐어.
빼요. 좀만 더 내려. 좀만 더 빨아봐요. South 더 빨아봐.
비킬이야.
해주고 디펜 해주고.
아, 물약 빨았는데 죽었다.
오케이. 바로 5초 뒤에 박을게요. 왕관. 방패 보이시죠? East 쪽 볼게요. East 왕관 5, 4, 3, 2, 1. 이거. 오케이, 다시 east로 빼면서 NE로 빼면서 언덕 올라와요. 언덕 올라오고 5초 뒤에 이제 얘네 와요. 언덕에 올 거야. 디펜 해주고 주디 깔았어. East로 더 빼요. East로 더 빼요.
Demon, demon, demon.
East로 더 빼줘. East로 더 빼줘. 더 빼줘. Heal up 해주고 east로 더 빼. 좀만 더 빼봐. East로 더 빼고 오는 거 볼 거야. 5초 뒤에. 오는 거 볼 거거든. East 더 빼봐. Purge 한번 해줄 수 있나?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왕관 보여? 3, 2, 1. 여기, 여기 왕관. 오케이, 다시 east로 더 빼요.
그가 있어요.
East 더 빼. East로 더 빼주고 NE로 빼요. 그 다음에 NE로 빼요. NE로 빼줘요. NE로 빼줘요. 디펜 준비해주시고 NE로 디펜 한번 해주고 저 디펜 해주시고 오케이, 다시 NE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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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빼면서 왕관 볼 거야. 여기 노스 쪽 5 딜코 들었죠? 여기 5 4 3 2 1 이거 아, sorry, sorry. 다시 north로 North로 뺄게요.
밑에 로얄스타도 계속 온다.
노스 신발 쓰고 빼도 돼요. North로 쭉 빼줘. North로 쭉 빼줘. Heal up 먼저 할게. North로 쭉 빼줘. 이 파티 몇 명 남았어? 이 파티?
이 파티 지금 8명. 8명.
8명. 오케이. 다시 north에서 regroup 할게요. North regroup. North regroup 하시고 여기 오는 거 디펜 해주고 디펜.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바로 engage east 5 4 3 2 1. 그냥 박아. 여기 박아. East 박아 박아 박아. 오케이, 다시 north로 와요. 다시 north로. North 와서 holding해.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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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Heal up 해주고 north로 와요. 오케이. 여기 방패 보여? 방패에서 east로. 방패 east로. East 가서 자리 잡아. 여기 푹 잡으면 돼. Heal up 해주시고 지원 한 번만 해줘요. 오케이. 나무 지나가. 나무 지나가. 이제 올 거야. 디펜 해줘야 돼. 디펜 해줘. 더 빼줘. 더 빼줘. East 더 빼줘. 나무 지나가. 나무 지나가. 나무에서 오는 거 볼 거야. 딜 있지? 여기 우리 앞쪽 탱라인 5 4 3 2 1. 요거 요거 탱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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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이고 다시 NE로 다시 NE로 다시 NE로 쭉 빼줘. NE로 쭉 빼줘. 아, 하나 둘 셋 healer 둘. NE로 쭉 빼줘요. 쭉 빼줘.
1파티 healer 둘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지원 가능해? 이거 north로 쭉, 아, 아니야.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언덕 내려가서 오는 거 받아칩시다. 오는 거 한번 제대로 받아쳐보자. 이제 올 거거든? 바로 engage 볼게. 이거 여기 engage 5 4 3 2 1. 여기 여기 박아줘 박아줘 박아줘. 다시 east로. 안 됐으면 east로. 다시 east로. East로 와줘. East로 와줘. 아, 큰일 났네.
더 빼줘, 더 빼줘, 더 빼줘. East 더 빼줘. 그래서 SE로, 우리 north로 올라갈게, north로. 얘들 north로 올라와요, north로. North로 올라가봐. 다시 NW 자리 잡을 거야. NW 계속 빼면서 할 거야. 여기 앞에 heavy, 이거 디펜 해주고, 디펜 해주고.
비킬이야.
디펜 해주고, 바로 안쪽에 있는 거 디펜 볼게. 3, 2, 1, 이거? 세 마리? 디펜 녹여줘, nice.
퍼졌어, 퍼졌어.
오케이, 다시 NW 빼, 다시 NW 빼. 다시 NW로 빼줘. 이거 regroup 먼저 하지 마.
우리
West 스타즈였음.
Regroup 먼저 하지 마.
SW.
West 스타즈.
오케이, north로 우리 regroup.
쭉 올라가야 돼 우리.
North로 뺐다.
낀다.
가운데 꼈다. 앞라인 조심해 주시고. Care해줘. 이거 앞라인 care줘. Heal해줘, heal해줘. 빼다가 박을 거거든. 빼다가 박을 거야.
털 왔어, 털 왔어.
좀만 더 빼줘. 아, 저 왼쪽 블락은 또 뭐야. 좀만 더 뺄게. 우리 NW 한 번 더 뺄게. 와요. NW 한 번 더 뺄게. 쭉 빼봐. 더 빼줘, 더 빼줘. 여기 choke해서 볼 거야. 더. 좀만 더 빼줘. 오케이, 여기 지나가서 자리 잡아요. 오는 거 탱라인 바로 물 거거든? 우리 딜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와요.
오케이, north로 더 빼. 디펜 해주고, 디펜 준비해줘.
일단 막았어요.
바로 engage 여기. Purge해줘. 3, 2, 1, 여기 앞쪽. 오케이, 오케이. 다시 north로, 다시 north로 빼줘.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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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North로 빼줘, north로 빼줘. GD 깔아줄게. GD 깔아줄게. North로 더 빼줘. 이거 빨면서 오는 거 박읍시다. 탱라인 노릴 거야. NW로 더 빼줘. 더 빼줘, 더 빼줘. Heal up 받으면서 더 빼줘. 더 빼주시고. 오케이, 이제 이거 holding, holding.
왼쪽에서 GOD 올라와요.
왼쪽 디펜, 왼쪽 디펜 해줘. 아니야, north로 쭉 빼. 나머지 쭉 빼. 디펜 해주고 north로 쭉 빼. North로 쭉 빼. North로 쭉 빼줘.
있어요.
오케이, north로 쭉 빼. Nice. 더 빼줘, 더 빼줘. 빨리지 마, 빨리지 마. North로 빼요, north로. North로 빼서 여기 바위 돌아요. 바위 왼쪽으로 돌 거야. 바위 왼쪽으로. 우리 따라와요. SE 쪽.
깨끗해, 안 따라.
같이 하자고 물어보네요.
있어, S S 있어. South south.
GOD랑 같이 하자고?
네, 같이 하자고 물어보네요.
아니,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파죠, GOD.
LL에 그 드라이랜스 넘어
네.
오른쪽에 와.
오른쪽에 와?
오른쪽 갱스터.
오케이, 바로 디펜 준비해줘요. 말 안 하고 박았는데 어떻게 박았네? 다시 north로 빼요, north로 빼요. 아, 그냥 north로 빼요. 저항 먹어서 north로 빼야 돼.
비킬이야, 비킬이야.
사이에 낀다. 저항 먹어서 north로 빼. Nice 디펜.
오른쪽 망했어.
디펜 해주고, nice 디펜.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들어온다. Demon 켜야 돼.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North로 더 빼줘, north로 더 빼. 아니야, north로 더 빼. North로 더 빼. 우리 안쪽에 온 거 볼 거거든, 그 다음에. 따라온 거? 아니다, GOD 온다. 우리 north로 신발 끼고 빼봐. North로 신발 끼고 빼. North로 신발 끼고 깨봐. 더 빼요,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라이트 켜줄게, 더 빼. 저항 먹어야 돼. 더 빼야 돼. 왜?
GOD도 의뢰 박는다.
더 빼, 더 빼.
아, healer die요.
빼요. 좀만 커버 가능한 거리까지. 앞라인 조절 살려주고. 이 파티 Engage, 이 파티, 이 파티, engage, SW 5, 4, 3, 2, 1.
깨워줘.
이 파티 받고 1파티도 바로 south 내려와. West 5, 4, 3, 2, 1. 여기 이 파티 남내 녹여줘. 다시 NW로 NW로 올라가봐. NW 올라가봐. 아, 로얄스타 뭐야? NW 더 빼봐. 우리 좁은 데다 들어가봐 일단.
뒤에 디펜 한 명만 서줘. 뒤에 디펜 한 명만 서줘.
앞라인 조심하시고.
내가 빠졌어. 내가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예, 거기서 자리 잡시고. 이게 deal 있죠? 우리 내려와봐.
네.
우리 1파티 받고 2파티 카운터로 박을게요. 상대 공합 보면 바로 2파티 알아서 박아주세요.
네.
오케이, 여기 앞라인 먼저 볼게. 5, 4, 3, 2, 1.
들어갈게.
이거 피클래?
파티 ready, 파티 ready, 파티 ready.
디펜 준비해주고, 디펜 준비해주고, 2파티 조심해. 2파티 준비해. 디펜 해주고. 오케이, 2파티 박아, 2파티 박아. 쫓아내 박아.
앞에 4, 3, 2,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오케이, 좀만 더 빼면서 NE로 빼면서 디펜 해주시고. Nice, nice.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가, 그만 가. 다시 내려와, 다시 내려와. 1파티 들박을 준비해봐. 5초 뒤에 박을게. 초일이 purge 가능하지? South, 5, 4, 3초, 오케이.
합쳐, 합쳐.
5, 4, 3, 2, 1. 여기 안쪽? 여기 purge 박은데? 오케이, 다시 대기, 대기, 대기. NE로, NE로. 디펜 준비해줘요. 디펜 해줘. 로얄스타 왔, 잡질이긴 한데, 로얄스타 왔어. 계단 올라가서 다시 holding. 계단 올라가서 holding 해주고. 디펜 두 명 죽었구나. 더 들어가서 holding 해줘. 여기 holding 해줘. 해줘, 앞라인. 아. 오케이. 우리 이 파티 caller 있죠?
네.
오케이, nice.
토요일 다.
오케이, 초일 die. 오케이. 이거 이 파티 west 먼저 볼게요. 이 파티.
네.
이 파티는 south. 동시에 갈게요. 5, 4, 3, 2, 1.
이 파티 왼쪽.
South. 이거 왕관 벌레? 왕관? 왕관 박아줘. 오케이, 다시 NE로 가서 디펜 준비해줘. 디펜. 디펜 해줘야 돼. 디펜 해줘야 돼. 다시 언덕 올라가요. NE 언덕 올라가. Nice 디펜. 더 빼줘, 더 빼줘. 좀만 더 빼줘. 좀만 더 빼줘. 좀만 더 빼줘. 오케이. 그래서 heal up 먼저 해주시고. 다시, 다시, 다시. 이 파티 다시, 이 파티 노스 쪽 보시고 저희가 south 다시 볼게요.
네.
오케이. South, 이 거미줄 빠지면 갈게요. 거미줄 빠지면. 갈게요. 5, 4, 3, 2, 1. 앞라인, 앞라인.
이제 앞으로.
앞라인 녹여. 이 파티 박아줘, 이 파티 박아줘.
5, 4, 3, 2, 1. 깊게.
비킬이야.
나머지 디펜, 나머지 디펜.
켜줘야 돼.
바로 앞에. 오케이, nice.
아니, 내려와. 오케이, 좀만 내려와. 우리 좀만 내려와봐. 크게 한번 보자. 좀만 내려와봐. 이거 1, 2파티 같이 박을게. 좀만 더 내려와. 좀만 더 내려와봐. 저 살려줘.
내려와요. 이거 내려와요. 이 파티 안에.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3초 뒤에 박을까? 내려와. 나이트 쓰고 내려와. 5, 4, 3, 2, 1. 이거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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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클래? 깊클래?
5초 뒤.
오케이, 다시 2파티 deal 받고 우리 1파티 디펜 준비. 1파티 디펜 준비.
바로 앞에.
저항 먹어야 돼. 저항 먹어야 돼. 이거 저항 먹어야 돼.
바로 앞에. 이 파티. South west 5, 4, 3, 2, 1.
오케이, 다시 1파티 deal 박을 준비해봐. South 내려와서. 딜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이 파티 노스 볼게요.
오케이. 우리 앞라인 한번 노려봅시다. 앞라인. 저 앞라인 한번 노려봐요.
그로브 키퍼 리기어에서 가고 있어요.
좀만 더 빨리면 조각 쪽 볼 거야.
위로, 이 파티 위로 쭉.
오케이. South 5, 4, 3, 2, 1. 이거. 이거 피클랩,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바로 디펜 준비.
가요, 이 파티 앞에 가요. 이 파티 깊게 갈 거야.
살려줘. 오케이.
이 파티 신발 5, 4, 3, 2, 1. 이 파티.
오케이.
좀만 holding. 와, 너무 많이 죽었는데 디펜이. 하나, 둘, 셋, 넷. 우리 계단 위로 올라가. 우리 디펜이 없어. 저항 먹어야 돼. 저항 먹어야 돼. NE로 더 올라가. NE로 더 올라가. 오케이. 여기 빨리면서 빠는 거 볼 거거든. 빠는 거 딜러 딜 박을 준비해봐. 여기.
뒤에 조심.
공합 박은데 3, 2, 1.
비킬이야.
우리 engage 카운터. 여기 카운터 비클랩 제발. 박아줘. 저기 박아줘.
이 파티 5초 뒤 바로
NE로. 다시 N 다시 우리 NE로 빼요. NE로 빼줘.
5, 4, 3, 바로 앞에 2, 바로 앞에 한 번.
이 파티 딜러 많이 살았어요?
네. 이 파티는 많이 살아있어요. 한 번에 원인기죠.
오케이. 오케이, 우리 좀만 더 빼. 우리 지금 딜러만 살아서 디펜이 별로 없거든요?
거의 다 왔습니다. 빨리 갈게요.
아이고. 오케이, 온다, 온다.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뒤 깔아줄게.
했어요, 디펜 했어요.
여기 바로 카운터, 여기 heavy 봐봐, heavy. 3, 2, 1, heavy 녹여줘, 이거. 우리 앞라인 녹여줘, 제발.
이 파티 깊게.
녹여줘. 아, 우리 다시 없구나, 지금.
들어와, 5, 4, 바로 앞에 3,
이 파티 박아, 딜 받고. 다시 NE로, 다시 NE로 빼줘.
비킬이야.
NE로 빼줘.
비킬 받아, 비킬 받아.
NE로 빼줘, NE로 더 빼줘, NE로 더 빼줘. 여기 east 쪽 와서 자리 잡, 좀 넓은 데서, east에서 자리 잡읍시다. East 넓은 데서. 이 좁은 데서 한번 볼게. 아, 가시가 없었네.
Yes.
아, 왜 이런 실수를 했지?
Don't worry.
오케이. East로 좀만 더 가서, 좀만 넓은 데서 자리 잡아봐요. 얘네 인원 우리랑 똑같은 것 같긴 한데, east 더 빼, 더 빼. 이거 받아칠 거야. 바꿔 바로 카운터 칠 거니까, 올 거야, 이제. 바로 딜박을 준비해줘봐. 오케이, 디펜 해주고, 바로 꼬리 west. 그가 빠진대. 3, 2, 1. 이거 여기 제발.
3, 1, 이 파티, 이 파티 다.
제발 박아줘. 다시 NE로, 다시 NE로, 다시 NE로 빼요. NE로 빼, NE로 더 빼. 우리 디펜이 없어서 비빌 수가 없어. 좀만 더 빼줘. 노스로 더 빼줘요. 노스로 더 빼주고. 딜 받기 혹시 어려워요, 지금? 노스로 더 빼. 그 다음에 NW로 가요. NW로 가, NW로 가.
그것 때문에 받기 힘들어.
오케이. 최대한 딜러들 사이드에 빠져서 우리 NW로 쭉 빼. NW 쭉 빼야 돼. 더 빼, 더 빼.
이거 fake 한번 줘야 될 것 같아.
더 빼야 돼. Fake?
얘네 뺐어요.
어.
좀만 더 빼주고. 아, 이거 너무 좁다, 근데.
옵차 5분 남았어요.
네.
Fake 한번 주고 이제 합쳐.
오케이. 이거 나 fake로 갈 테니까 이 파티, 이 파티에 박을게요.
그 앞에, 그 앞에. 얘 박힌 거 아니야?
나 fake야. 공화 fake야.
얘네 뒤에 뭐 물렸나?
박아줘. 오케이. 가봅시다, 일단. 공화 fake입니다, 일단.
얘네 뒤에 로얄 스타즈.
나이트 좀 잘 발라줘요. 나이트 좀 잘 발라. 나이트 좀.
나이트, 올펜 나이트 발라줘. 나 fake야. 이 파티에 박아야 돼. 디펜 해주고, 이거. 내려와봐. 내려와봐. 나 이거 fake, fake. 오케이. 일단 빠졌거든, 나이트랑. 앞라인 노려줘, 앞라인 제발. 오, 나 죽었다.
콜해주세요. 이어받아서.
신발 좀 써요. 들어와요. 5, 4, 바로 앞에 3, 2, 지금 데모. 데모 있으니까 조심. Nice, nice, nice. 뒤로 빼, 뒤로 빼.
비킬이야, 비킬 받고 빼. 비킬 받고.
heal up 받아요, heal up 받아.
앞에 녹여줘. 한 명 녹여줘. 아, 안 돼.
대기, 대기 뒤로. 네, holding.
나 오펜 있어요? 오펜 헤비.
몇 개 잡고 holding. 네. 몇 개 잡고 holding.
아, 여기.
얘네 engage 빠진 듯?
계속 침땅 깔아줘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5, 들어와요. 4, 3, 2, 1.
아.
빼요, 빼요. 노스 봐요. 노스 보고 있어요. 빼요, 다 빼.
런인가요?
얘 들어와요. 얘네 머리 돌렸어요. 뒤로, 뒤로 빼.
네, 와요.
쭉 빼요. 아까 거기 넓은 데로 좀 빼요. 더 빼서.
빠져야 돼, 좀 빠져야 돼. 앞에 디펜 해줘야 돼.
더 빼요, 더. 좀 더 넓게, 좀 더 넓게. 오케이. 뒤로, 뒤로, 뒤로.
비킬이야!
손 한번 뺐어요.
들어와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바로 앞에. 출발, 5, 4, 3, 2, 1. 빼, 바로 빼. 바로 빼. 이제 얘네 턴이에요. 쭉 빼야 돼요. 쭉 빼야 돼요. 쭉 빼야 돼요. 얘네 지금 앞에 있어요. 탱커 라인.
라인 길어, 얘네.
오케이, 나이스. 더 뒤로, 더 뒤로. 지금 여기 남아 앉아. 쭉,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오케이, 디펜 봤어요? 아, 앞에 튀어온다.
비킬 비킬 비킬.
혼자 쓰면 안 돼. 들어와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쭉 들어와.
얘 턴 빠졌어?
East로. 여기. 앞에 들어온 애들, 5, 4, 3, 2, 1. 뒤로 쭉 뺄게요. 침땅 싸움, 침땅 싸움 좀 해주세요. <clears throat> 상대 침땅이 좀. 이제 턴 빠졌어요. 아이고. 뒤로 빼. 뒤로 빼. 쭉 빼. 더 빼야 돼, 더 빼. 너무 많이 줘. 쭉 뺄게요, 쭉 뺄게요, 쭉 빼. 계속 뺄게요. 계속 뺄게요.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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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계속 뺄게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아, 뒤로, 뒤로. 뒤로, 뒤로. Fake engage 줄 거니까 빼요. 그냥 fake로 engage 줄 거예요.
네.
그냥 쭉 빼요. 계속 빼요. 계속 빼요. 침땅 깔면서 계속 빼요.
옵차 3분.
Fake engage 줄 거예요. 빼요. 그냥 쭉 빼요. 쭉 빼요. 그대로 쭉 빼요. 그냥 그대로 쭉 빼요. 쭉 빼요. 쭉. 계속 holding 시키고 있어요. 쭉 빼요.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쭉 빼요. 쭉.
자, 옵차 2분.
바로 앞에 5초 뒤에 한 번만 볼게요. 들어와 있는 거죠.
네, 네. 얘 턴, 머리 돌려, 머리 돌려, 우리.
돌려. 5, 4, 3, 2, 1.
됐어.
그래. 바로 back, 바로 back, 바로 back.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불벽 좀 깔아주고 빼.
계속 빼요, 계속. 이거까지. 계속.
어디로, 어디로?
계속. West, west. 계속 빼요, 계속 빼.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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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West, west 쭉 나가, 쭉 나가, 쭉 나가, 쭉 나가. 더 나가요, 더 나가요.
얘네 턴 빠졌어.
오케이. 빨리 쭉 빼. 나갈 준비.
30초.
옷이 생각해야 돼요.
네. OC도 끝나고 상대도 OC 얼마 안 남아. 저희 OC가 너무 짧아서. 저희 다 같이 나가야 되는데 때리면 안 돼. 힐 주지 마.